안녕하십니까, 상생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미친 종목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일 핫한 종목 바로 리플인데요. 계속해서 무섭게 상승해주면서 잠시 주춤하는가 싶더니 게리 겐슬러가 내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 대통령 취임과 동시에 공식 사임한다고 보도가 나왔는데요. 사임 결정을 전하는 에스이씨 보도자료가 나오면서 다시금 폭발적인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지금 최근 저점 대비 무려 백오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리플 홀더분들에게는 희망이 아닐 수가 없겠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리플 홀더분들은 이 리플이 계속 상승은 하고 있는데 도대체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 건지 궁금해하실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운 좋게 저점에서 잡아서 이미 수익 보고 매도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이천 원 위에서 잡아놔서 언제 올라갈지 기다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일단 저는 천구백 원에 전부 다 던져버렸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은 무조건 오천 원 이상 갈 거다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왜 매도를 했냐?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은 신고가 갱신이 아니라 소송이라는 악재를 견디고 바닥을 찍고 다시 상승을 하는 종목입니다. 정말 속썩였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여러분, 코인 투자하시면서 이 정도는 정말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렇게 호재가 정해져 있는 종목은 절대 원웨이로 올려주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반드시 저점 테스트를 한다는 겁니다. 코인 투자하면서 무조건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세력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 세력들이 멍청하게 개미들이 수익 보게 가만히 내버려 둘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 시점이 빠른 시일 안에 이루어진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미련하게 운용하다 보면 눈 깜짝할 사이에 세력들한테 당한다라는 겁니다. 이 사태를 막으려면 현명하게 운용해야 되는 거고, 세력들 따라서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먹을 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으로 끝낼 건 아니시죠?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개별 이슈보다는 슬슬 비트코인과의 커플링 현상도 보여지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불장인데도 불구하고 주춤했던 종목들도 상승 추세로 다시 이어질 확률이 다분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리플처럼 이미 호재로 인한 급등이 나와버린 종목은 커플링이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불장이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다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부디 우리 여러분들은 현명하게 대처하셔서 좀 더 큰 수익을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말씀드렸고, 리플에 관해서 매수매도 타점 공유받고 싶으시면 저에게 별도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개별 대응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대불장에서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 말고 새롭게 떠오르는 종목을 잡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좋은 흐름에 제가 한 줄기 빛이 될 만한 종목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을 조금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겠습니까? 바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확정이 되면서 그 옆에는 항상 일론 머스크가 있다라는 거고, 심지어 공동 대통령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만큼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둘의 이해관계부터 파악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둘의 공통점이 뭐겠습니까? 맞습니다. 둘 다 대단한 사업가라는 겁니다. 이 엄청난 사업가들이 과연 너도 나도 알고 있는 곳에 투자를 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저는 이 둘의 이해관계가 과연 뭘까를 치밀하게 분석을 해봤는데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을 에이아이 분야로 선도하도록 도울 수 있는 사람으로 일론 머스크보다 더 적합한 사람은 없다고 판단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가 현재 부통령급으로 영향력이 있는데 에이아이 산업에 뛰어든다면 에이아이 코인들 또한 큰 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은 미국과 중국이 경쟁하는 대표적 산업이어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자국 산업 육성을 위해 힘을 실을 수 있을 거라고 입을 모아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지금 백 퍼센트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인 겁니다. 이 내용을 지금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오픈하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겠다라는 겁니다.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둘의 관계는 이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핵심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트럼프가 뉴욕 남부지검장으로 지명한 제이 클레이튼 전 위원장입니다. 뉴욕 남부지검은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법 집행기관 중에 하나고, 월가를 포함한 뉴욕 금융권을 관할하고 있으면서 금융범죄나 글로벌 기업의 불법 활동 등 폭넓은 수사에 지휘권이 있기 때문에 월가의 저승사자라고도 불려지기도 하는데요. 제가 이 세 명의 커넥션을 정말 어렵게 입수를 해왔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고 있고, 트럼프가 제이 클레이튼을 지명한 거에 있어서는 반드시 이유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유 없는 급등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던 시간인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을 들으시고 이 코인의 생태계를 파악을 해보신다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투자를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일 겁니다.
투자는 도박이 아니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나무를 보지 마시고 숲을 보셔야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늘어난다는 걸 반드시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이 종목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순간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가 아닌 최소 이천 퍼센트 이상 갈 거라고 확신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픈하는 이 종목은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은 담아둬야 된다는 겁니다. 내년 일월 이십일 기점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담아둬야 결실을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할 예정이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까지 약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이 두 달이란 시간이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지금 뭘 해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현재 바닥인 구간에서부터 담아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 채널명을 보시면 아시는 것과 같이 저는 상생이란 마인드를 기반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제가 아는 모든 것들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고, 저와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기회, 모든 구독자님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기회를 공평하게 드릴 겁니다. 이 중요한 종목을 방송에서 오픈할 수 없다라는 걸 양해해 주시고 저를 지지해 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상생 가족분들에게만 무료로 아무 대가 없이 오픈을 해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팔이구오 공일팔칠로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모든 정보랑 자료들까지 공개해드리면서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간혹 문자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 보여주면서 포트폴리오 구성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그런 분들도 전부 다 도와드릴 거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최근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안전한 투자, 성공적인 투자 하시기 바라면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